자, 이 문제는 도형 문제네요. 삼각형 ABC에서 꼭지점 A와 B에서 그은 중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여러분, 중선이 뭐예요? 중선은 이렇게 삼각형에서 요 꼭지점에서요, 마주보는 편, 요 대변에다가 그었을 때 이게 반뚝 잘라지는 걸 말하죠? 그러면 이쪽도 중선이면 이렇게 했을 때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아지면서 여기가 몇 대 몇? 2대 1 되는 거 기억나시죠? 오케이. 그래서 세 중선이 만나는 점, 요 점을 여러분 무게중심이라고 하죠. 오케이. 그랬을 때 AC가 8이라고 주어지고 BC가 6이라고 주어졌어요. AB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런 식으로 A, B, C. 자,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 내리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 내려서 수직으로 만나게 그리려고 이렇게 그린 거야, 그냥. 오케이? 그럼 중선의 길이가 요거하고 요게 같고 요거 요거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했어요. 자, 주어진 거 써보세요. AC가 8이래요. 그럼 요 길이 하나는 4가 되겠죠, 여러분? 4, 4. 요거는 3, 3이 되겠죠. 됐니? 오케이. 자, 그랬을 때 AB 길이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문제에서는 요 길이를 구하라는 게 목적이죠? 자, 그럼 미지수를 놓읍시다. 요거랑 요거를 모르니까 여기 2대 1 돼야 되니까 요거를 2A. 그럼 여기는 A. 여기는 2대 1이니까 2B. 여기는 B. 이렇게 놓읍시다. 그리고 구하라는 걸 X라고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 X제곱은 요거 밑변 높이 제곱 4A제곱 플러스 4B제곱. 요걸 구하면 되겠죠. 그럼 요것은요, 4로 묶어버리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두 번째 또 뭐 삼각형이 또 어디 있어요? 여기도 삼각형이 있죠? 요 삼각형 그러면은 16 이꼬르 얼마가 됩니까? 4의 제곱 시킨 거야. 4a제곱 플러스 b제곱 요거고요. 또 하나가 요 삼각형에서 9죠. 3의 제곱은 9일 거고요. a제곱 플러스 4b제곱 됐죠? 자, 요거 두 개를 더 해버리면 요거 나오는 거야. 얼마? 25 이꼬르 얼마? 요거 더하니까 5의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요것은 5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 5를 집어넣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x의 제곱은 5, 4, 20, x는 루트 20, 4, 5, 20이니까 2루트 5 이렇게 해서 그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어요. 오케이? 중선 성질을 이용해서 푼 겁니다.